부동명왕 진언으로 새롭게 빛나는 불교, 새롭게 빛나는 대한민국, 우리들의 말 운명을 성취하였다. 부동명왕 심주 <clears throat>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나무사만다 바즈라함. 기도와 사업이 순조롭게 되고 혈광 도병의 재앙으로부터 벗어나며 삿된 존재들로부터 피해를 받지 않게 됩니다. 부동명왕 화계주 남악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흐나훔 드라함마 남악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흐나 훔따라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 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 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함마 나마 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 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함 나마야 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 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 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테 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 타트라짠다 마하로사나 캄카이 카이사르바 비그나 훔트라 함마 나마야 사르바 타타가테비야 사르바 무케비야.
사르바타 트라찬타 마루사나 칸카이 가이사르바 비그후나 훈트라 함마. 번뇌가 발생하는 일체의 장애를 소멸시키고 원하는 소원과 모든 욕망을 얻으며 순조롭게 수행하며 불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부동명왕 자구주 나마사만타 바즈라 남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함마 나마사만타 바즈라 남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함마 나마사만타 바즈라 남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함마 나마사만타 바즈라 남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나마사만타 바즈라 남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나마사만타 바지람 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나마사만타 바지람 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나마사만타 바지람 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나무사만타 바지람 찬타 마로사나 스포다야 훈트라 담마. 고난과 액난을 만났을 때 부동 명왕의 위신력과 자비심으로 목숨을 구하고 벗어나게 됩니다. 부동명왕 항마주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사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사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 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나모 시티 시티 수시티 시티 가라라자야 구엔사마 마스리아자마 시티 스바. 저주, 고독 등 모든 삿된 주술을 부수고 삿된 존재들과 여러 망의 황복을 받게 됩니다. 만약 사람이 영적 장애가 있을 때 해탈 밀지에 이름을 적고 이 주문을 스물한 번 암송하면 영혼과 귀신이 갑자기 소멸되어 불에 다 타고 소멸하며 빛의 빛을 성취, 해탈 성취합니다.
이 무지개 기도법에 인연된 모든 제자원 성취 수미산 적멸보궁환 황금만다라산 원소리 여래사 창건회주 동의 기도원수원 성취 지대원. 세상이 지구별 나라가 지금 새롭게 빛나는 광명의 에너지 황금 해탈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야말로 이 새로운 빛의 판으로 동희 스님이 문을 열고 용감하게 우리가 불계로 여러분들을 완전히 활짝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줄을 잡고 부처님 깨달음의 빛을 따라갑니다. 이제 부동명왕의 진언으로 여러분들 대일열의 광명의 빛을 성취 자유자재 빛나는 부처가 되고 새롭게 빛나는 대한민국 우리의 운명 행복한 부자가 되었다.